요한복음 이 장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하인들에게 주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했을 때 하인들은 그저 결례를 위한 물을 더 준비하는 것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단지 그런 명령만을 하심으로써 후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하신 다른 행동이 없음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여 거기 항아리에 물을 채운 자들은 주님도 아니었고 주님의 제자들도 아니었고 다만 주님과 관계없는 거기서 일하던 하인들이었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포도주를 마시던 용기에 물을 채우라고 하시지 않으시고 결례에 쓰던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심으로써 그 항아리에 포도주가 있을 수 있는 여지를 없앴습니다. 이디오피아 사본에는 주님께서 아구까지 물을 채우라고 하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지 간에 하인들은 마리아가 부탁한 말도 있고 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아구까지 물로 채웠기에 거기에는 포도주가 섞여 있을 여지가 없지요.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시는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이목을 교묘히 피해서 어떤 행동을 한 결과로 포도주가 만들어졌다는 의심을 살 만한 어떤 것도 없도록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팔 절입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여기 돌 항아리에 있는 물을 연회장에게 다른 용기로 떠서 갖다 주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언제 포도주로 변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바에 따르면 아마도 항아리에는 물이 물로 그냥 남아있었을 것이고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는 과정 중에 바가지 속에서 그것이 포도주로 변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주님께서 사람들이 취하도록 그렇게 많은 양의 포도주를 만드셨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도록 돌 항아리 여섯 분량의 포도주를 만드신 것으로 보입니다. 제삼 국에서 전도할 때 그 나라 형제들은 말하기를 여기 주님께서 물로부터 변화시킨 것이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즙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원어와 정황상 주님께서 만드신 것이 포도주가 맞다고 하였더니 충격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나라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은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된다는 금기사항이 있었습니다. 물론 성경은 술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것은 마시는 것 자체가 죄가 되기 때문이 아니라 형제들을 위하여 나의 권리를 포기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칠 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